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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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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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하, 이렇게 정리하니까 좋은데? <laughs>
얘들아 모여라, 짜릿함이 넘친다. 악당 로빈을 한 방에 물리치는 우리 영수 포르탈, 핑크빛 천사 스테파니, 귀염둥이 꼬마지기, 픽셀 스틴지 트릭시와 끝없이 펼쳐지는 즐거움. 야야야 가자 뛰어가, 오 새로운 바람 부네. 매일매일 신나는 모험이 우리들을 기다리네.
사라져라얍!
스테파니, 스테파니. 오, 원 세상에 숨겨방이 이게 뭐냐? 이건 방이 아니라 어이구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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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어, 어, 삼촌 괜찮으세요?
다친 데는 없는데 뭐에 걸린 거지?
어, 제 스케이트보드요. 죄송해요.
어, 어, 나도 웬만하면 이런 말 안 하는데 방 좀 치우고 살면 안 되겠냐?
아, 네. 근데 지금은 픽셀 집에 가기로 했거든요. 새로 나온 게임 하러요. 나중에 치우면 안 될까요?
그래, 전 그러면 할 수 없지 뭐. 하지만 방이 깨끗해야 기분도 좋아지는 거란다.
알았어요. 다녀올게요.
어, 세상에, 그럼 이 방은 기분 나빠지는 방인가?
어, 이건 어떻게 해?
아, 그냥 먹어.
어, 알았어.
아, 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
아, 이, 이렇게?
아, 옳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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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.
피해 스테파니. 거의 다 잡았어. 거의, 거의, 거의. 어, 막으면 안 되지.
어, 괴물이야!
아, 괜찮아.
미안.
어, 괴물이 반대로 나타났어.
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, 넘어, 넘어, 넘어!
빨리 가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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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하, 대청소를 해야겠군. 아, 이게 다 뭐야? 말끔히 싹 정리해야지. 응?
하. 야. 하. 하하. 아? 정리 완료.
빨리 넘어, 빨리!
조금만 더! 아우, game over야.
그래도 재미있었어. <laughs> 아니, 난 방 청소하러 집에 가야 돼.
고마워. 다시 할까? 그래도 최신 게임인데.
방을 너무 어질러 놔서.
에...
나 그냥 갈게. 돼지우리가 따로 없거든.
내가 좀 도와줄까?
내 방을 치워주겠다고?
아니, 내가 치우는 게 아니라 널 도와줄 방법이 하나 있다고.
그런 게 있으면 이 방은 뭐야?
잠깐만 있어봐. 아하.
뭐 하는 거야?
기다려봐. 음, 소프트웨어를 업로드 시키고 됐다. 아하. 음, 흠흠. 이 정도면 되겠다.
어,
어디 보자. 여기에 끼운 다음 그것도 좀 끼워.
어, 여기?
됐어.
야호!
아하.
<laughs>
자, 아하. 이쪽에 전원 연결.
지금까진 아주 멋진데?
음, 좋아. 성공이야. 청소 걱정은 이제 그만. 싹쓰리가 대신해주니까.
우와.
이름하여 싹쓰리 육천.
<laughs>
뭐든지 다 없애는 만능 장치야. 한번 시험해볼까?
와. 응?
음, 픽셀 싹쓰리 육천 임무 시작.
어, 와, 진짜로 사라졌어!
어,
가자, 픽셀, 빨리 와!
알았어.
진짜 엉망이니까 흉보면 안 된다. 좋아, 시작해, 픽셀.
알았어.
아, 진짜 되네?
그럼 내가 누군데.
<laughs> 지기한테 가자.
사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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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탕. 이상하다. 분명히 여기 있었는데 어디 갔지? 어떻게 찾나? 음, 방법은 딱 하나. 헤엄치기. 아! 아이고, 아이고, 숨막혀. 사람 살려! 사람 살려!
어? 문제가 생겼나? 하, 지기. 하.
꺼내줄게, 걱정하지 마, 지기.
스파르타 여기에요, 여기. 아이, 아이 참 아니에요.
에? 어,
여기라니까요. 아이, 왼쪽, 왼쪽, 왼쪽이요. 아이, 스파르타. 아, 빨리, 아, 여기요.
어? 파인애플?
아이, 빨리요, 스파르타 여기에요.
음.
아, 스파르타. 아,
이야.
스파르타.
<laughs>
아, 초콜릿 찾는 거 도와주러 왔구나, 그치야? 에?
아니야, 난 널 도와주러 온 거야.
에? 아, 난 초콜릿 찾으러 들어갔는데 그게 얼마나 맛있는 거. 에?
혹시 이거 말한 거니?
어디서 났어요? 스파르타 최고예요. <laughs> 한 입 줄까요?
아니, 됐어.
음, 음, 생크림.
지기, 아, 들어와.
안녕.
지기, 너도 픽셀이 만든 거 좀
에?
<laughs> 그래.
봐봐.
미안, 나 이것 좀 치우고.
잘 생각했어, 지기.
껍데기를 치워야 사탕을 더 사지.
사탕이 이렇게 많은데 또 사겠다고?
많긴요, 이게 뭐가 많아요?
옳소, 옳소.
정말 안 드실래요? 맛있는데.
아, 아니, 됐어.
걱정 마. 내가 싹쓸이로 말끔히 싹 치워줄게.
아, 진짜?
그래.
그래. 와, 예! <laughs> 자, 한번 해봐. 그래.
응.
해봐, 어서.
이런 건 스스로 해야지 잔꾀는 통하지 않아.
그럴까요?
아, 하긴. 응?
물러서봐.
응?
음, 좋아, 해봐.
어? 우와!
어때? 신기하지? 그치?
아하.
이야, 이거 끝내준다.
<laughs>
자, 나가자.
좋았어.
만세!
하, 빨리 와. 게임하러 가자.
알았어. 어, 가자, 가자. 아, 같이 가. 같이, 같이 가.
별게 다 있군. 쓰레기를 없애주는 기계? 저런 게 왜 필요해? 잠깐, 저걸로 쓰레기만 없애란 법은 없지. <laughs> 예? 예?
이게 뭐지? 음.
야, 싹쓸이는 이제 내 거야. 꼭 손에 넣어야 돼. 무슨 일 있어도 반드시. 근데 어떻게? 하하! 옳거니 돈으로 사지 뭐. 하하하하! 아니, 전 재산 다 줘도 팔 리가 없지. 하하, 변장을 해볼까?
오우, 음, 이러니까 완전히 딴 사람이네. 음, 근데 이렇게 생긴 사람한테 싹쓸이를 넘길 리 없지. 아, 멋진 기사로 변장할까? 응? 아하하하하! 아, 아니야. 아, 바로 그거야. 잠깐 슬쩍하지 뭐. 다 쓰고 돌려주면 되잖아.
가, 가, 가.
뛰어, 뛰어!
달려, 달려, 달려. 어, 안 돼. 뛰어, 뛰어, 뛰어. 어, 뛰어.
컴퓨터 세계 행복의 나라, 힘든 문제도 척척 해결해. 모든 걸 맡겨. 난 컴퓨터 소년. 컴퓨터 오락 언제나 즐거워. 난 컴퓨터 소년. 가장 친한 내 친구 컴퓨터, 마우스 클릭하면 뭐든지 해결해. 컴퓨터와 함께라면 행복해.
셋, 둘, 하나.
가장 친한 내 친구 컴퓨터, 마우스 클릭하면 뭐든지 해결해. 컴퓨터와 함께라면 행복해.
와, 잘한다, 잘한다, 픽셀.
자, 좋았어. 자, 잘 봐.
잘한다, 스테파니.
자, 하하.
어, 그래.
아, 이겨, 스테파니. 아, 좋아.
어?
어,
안 돼.
아, 이게 무슨 소리지?
어? 난 못 들었는데.
어, 나도.
아닌가?
자, 간다, 간다, 간다.
들렸는데.
간다. 이번엔 왼쪽.
어, 안 돼, 안 돼.
아유, 또 나왔다. 자, 아하, 하.
어, 어, 이상하다.
어?
또 났는데.
어?
어, 야.
어, 어, 아이스크림 밟았다.
어, 아.
아이스크림! 아이, 어떡해! 아, 옳지, 옳지.
아이.
잡아!
어, 안 돼.
아이, 잡아, 잡아!
와!
어, 어, 이상하다.
어, 무슨 소리지 이게?
이번에 확실히 소리가 났어.
왜 이게 어? 장하다 로비. 싹쓸이는 이제 내 거야. <laughs> 이것만 있으면 뭐든지 다 없앤다 이거지. <laughs> 로비님의 청소 시간.
응? 어, 제발 좀 가만히 좀 있어. 예이고, 야, 야, 아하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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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, 야, 오, 가만히 있어야 맞출 거 아니야. 아, 아이들한테 문제가 생기면 항상 달려가지. 삐삐삐삐삐삐삐삐삐. 예, 로비님의 변장 시간. 하하. 에? 아, 에, 에, 아호! 일부러 그런 거야. 이 정도면 속겠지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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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어, 아, 저기 있구나.
어, 이런. 아, 아가, 너 왜 우니? 어? 하, 얘는 괜찮은데? 자, 여기 아가.
고마워요.
별 말씀을. 또 보자. 어, 오. <laughs> 안녕.
뭐야? 사라진 게 아니었어? 그냥 안 보이기만 하는 거야?
와, 정말 신난다.
와! 아, 맞아.
귀찮은 일이 없으니까 이렇게 게임도 실컷 하고 얼마나 좋아.
그래.
맞아.
<laughs>
아,
어, 어.
저
그 누가 여기 뭐 쏟았어?
아, 거기 뭐가 있다 그래?
어, 그럼 왜 이렇게 축축해?
어?
진짜 축축하고
어?
응, 응,
끈끈한데 뭐.
아우, 이런 내 음료수잖아.
그치. 응?
어?
싹쓸이로 물건을 없앤 줄 알았는데 보이지만 않는 건가 봐.
어,
오, 말도 안 돼. 우리 삼촌! 내 방에 있던 쓰레기 아직도 있다는 거잖아.
걱정 마, 스테파니. 그동안 별일이야 있겠어?
어?
싹쓸이로 원상태로 돌리면 돼.
아, 맞아.
음, 싹쓸이 어디 있지?
에, 에, 어, 에,
아, 잠깐만 있어봐.
내 방 물건 빨리 돌려놔야겠지?
응, 응. 맞아. 그러다가 다치면 어떡해?
그치?
에휴, 참.
뭐 없는데?
에? 무슨 소리야?
여기도 없어. 어, 아까 여기 있었는데.
어, 잃어버린 거 아니야?
어,
설마.
어.
어디 갔지? 어, 그,
마지막으로 본 데가 어디야?
아, 그래, 어디야?
이상하다. 여긴데? 여기 뒀다고.
어, 픽셀.
아휴,
그렇게 막 굴리면 어떡해.
맞아.
그런 거 아닌데. 침대 좀 봐봐.
알았어.
아, 난 탁자 밑 찾아볼게. 야,
아, 어디 갔지?
야,
야,
여기도 없어!
소파도 봐봐.
알았어, 픽셀.
없어!
없어!
이상하다, 이 근처에 있을 텐데.
여기도 없는데.
바닥도 한번 봐.
아우, 참. 여기도 없는데.
여기도 없는데.
어우, 이제 어떡하지?
그러게.
아까 내가 청소한다고 할 때 그냥 놔두지. 삼촌 괜찮으신지 가보고 올게.
응.
그래.
알았어, 스테파니.
계속 찾아봐.
아, 갔다 와.
픽셀, 책임지고 찾아내.
어? 알았어.
에휴, 너 때문에 일만 더 망쳤잖아.
나도 후회하고 있으니까 그만 좀 할래?
아, 아 그래, 미안해. <laughs>
아, 여긴 없나 봐. 싹쓸이가 있어야 원래대로 돌려놓을 텐데.
오, 오, 고맙다, 스테파니. 오, 아니, 근데 뭐에 걸려서 이 지경이 됐을까? 오, 난 가끔 덤봉돼서 다리라니까. 아유, 음.
죄송해요, 삼촌.
어, 싹쓸이를 꼭 찾아야 되는데.
어, 예.
배고픈데? 하, 하, 에너지 사탕이나 먹을까?
아유, 아유.
<laughs> 어, 어, 픽셀 너 괜찮니?
아우, 죄송해요. 제가 그만. 어? 누구세요?
나야 나, 스포르타.
스포르타?
그래.
아, 근데 왜 안 보이죠?
안 보인다고? 내가 왜? 뭐야? 진짜네?
예.
어, 어, 어떻게 된 거지?
아이, 싹쓸이 때문이에요. 아, 누가 내 싹쓸이를 갖고 갔구나. 걱정하지 마세요. 싹쓸이만 찾으면 원상태로 돌려드릴게요. 잠깐만 여기 계세요. 제가 올 때까지 꼼짝 말고요.
픽셀, 난 여기 있어.
어? 아, 그럼 되겠다. 어디 있는지 알게 사과를 들고 있어요.
알았어. 이렇게 말이지?
어, 아, 에, 됐어요. 내가 싹쓸이 찾아올 때까지 어디 가면 안 돼요. 여기서 꼼짝 말고 기다리세요. 알았죠? 자.
알았어. 아, 하, 투명 인간이라. 와. 후. 다음은 또 뭘까?
난 또 강철수염 완전히 없앤 줄 알고 괜히 좋아했잖아. 야! 그냥 안 보이기만 하면 뭐해? 잠깐 잠깐. 눈에 안 보이면 잊어지는 법이랬지. 이 싹쓸이를 망가뜨리면 영원히 안 보이는 거잖아.
뭐? 내 싹쓸이를 망가뜨린다고? 안 돼, 막아야 돼.
이제 얄미운 강철수염 보는 것도 마지막이다. 잘 가라!
이게 일이네.
어, 뭐야? 어? 너, 너 이리 와!
안 돼! 이건 내 거라고요.
이리 내! 얼른!
안 돼! 안 돼요!
어, 문제가 생겼나?
얼른 놓지 못해?
못 놔요. 스틴지가 하는 말 못 들었어요? 이건 내 거야. 자, 자, 이거 놔요.
안 돼!
놔요. 이건 내 거라고요. 아유, 이게 없으면 스포르타는 안 보인다고요.
아하, 그러니까 더 돌려줄 수 없다는 거지.
야, 아,
스포르타가 사라져야 우리 동네가 다시 게으러질 테니까. 아하, 이야!
안 돼!
음, 내가 너무 살살 던졌나?
에? 어, 놔?
응? 예?
어, 어, 어,
에이? 어? 어? 뭐야? 에? 에? 차! 에?
아, 어,
에? 너 여기다 마술 같은 거 걸었냐?
어이, 로비.
어,
에? 거기 누구야?
<laughs> 맞춰봐.
어?
스포르타!
그래, 바로 나야.
내가 너한테 잡힐 것 같아?
잡아. 어, 조심해. 어.
아, 이게 웬 새소리지? 내가 지금 천국에 와 있는 건가?
<laughs>
자, 이거 받아.
알았어요. 준비됐으면 시작할까요, 스포르타?
좋아, 시작해, 픽셀. 아, 어, 됐어.
야호, 성공이다!
다른 것도 돌려놔야지.
네!
준비, 완!
좋아요. 어우, 깜빡할 뻔했네. 여기 먼저 해야지. 에헤. 됐어.
아, 픽셀, 하나도 빠뜨리면 안 된다.
물론이죠.
저기부터 할까?
됐다.
좋아. 잠깐. 픽셀, <laughs> 저쪽도.
예.
잘했어. 아참, 픽셀, 지기네 집도.
자.
픽셀, 난 또 뭐가 빠졌는지 확인하고 올게.
예.
알았지?
알았어요. 얍. 야, 나와. 됐어. 아참, 여기 있던 악기도 돌려놔야지. 에헤. 다 했어요. 이게 단 것 같아요.
아, 잘했어. 게으른 동네가 이제야 정상이 됐군.
에헤.
픽셀, 픽셀!
어, 스테파니!
아, 너 얼마나 찾아다닌 줄 알아? 나 너한테 할 말...
나 너한테 할 말...
너 먼저 말해.
어... 나 이것 때문에 얼마나 후회했는지 몰라. 괜히 만들어서 그냥 청소하는 거 도와줄걸.
나도 아까 너한테만 뭐라고 해서 정말 미안해. 내가 치웠으면 이런 일도 없었는데.
생각해봤는데 아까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. 잔깨 부리지 말라는 거.
네. <laughs>
음, 지금이라도 알았으니 됐어. 픽셀, 이제 어떻게 할 거야?
네? 이 싹쓸이 육천부터 없애는 게 순서겠죠? 그 다음은 스테파니 청소 도와주고요. 그게 좋겠지? 자, 가자!
음?
스포르타,
저도 와요.
음.
딩댕 구리구리땡 춤추면서 소리쳐봐 크게 크게. 딩댕 구리구리땡 우습지만 재미있잖아. 일어나서 춤을 춰봐 기분이 너무 상쾌해져. 두 팔을 쭉쭉 뻗으며 뛰고 돌아 손뼉을 마주쳐. 쿵쿵 발 굴러 움직여봐 신이 나잖아.
오씨, 어, 어? 에? 에? 안 돼! 이제 싹쓸이라면 신물이 난다고! <laughs>